쇼핑 검색 광고의 큰 흐름이 변화가 됐다는 거를 아셔야 돼요. 이전에 쇼핑 검색 광고는 어땠었냐면 검색 광고이기 때문에 검색으로 노출되는 광고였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어떻게 바뀌고 있냐면 살짝 바뀌고 있어요. 큐 앤 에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음... 초반에 쇼핑몰을 할 때 영상을 보면 상품이 많아야 유입수가 늘어난다고 봤는데, 초반에 상품을 늘리고 수량을 줄여야 할지 아니면은 상품을 줄이고 수량을 확보하고 있어야 할지 고민입니다. 사입은 일육팔팔에서 팔, 동대문에서 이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초반 사입 비용은 삼사백 정도 생각하고 있고 수량은 제품당 세 개씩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충 계산해보면은 상품수 오십 개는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야 할지 상품수 이십으로 줄이고 수량을 열 개씩 가지고 있어야 할지 고민입니다. 일육팔팔에서 사입할 때 배송 비용은 얼마일지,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릴지 자세히 나와 있는 곳이 없어 답답합니다. 일육팔팔 사입할 때 상품 비용 플러스 알파 얼마를 더 붙여서 계산해야 할지 궁금합니다. 와, 이거는 지금 어디서 이런 정보를 들고 오신 거지? 어떤 게 문제가 있냐면, 이분이 생각을 하시는 게 일단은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 일육팔팔에서 중국 사입을 한다는 말이에요. 중국 사입 팔, 그리고 동대문 이, 이렇게 이제 사입을 하실 거래요. 일단 이것부터가 좀 잘못됐습니다. 초반에는 중국 사입의 비율을 너무 늘리는 거를 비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처음에는 이 상품을 보는 눈 자체가, 감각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중국 사입을 하게 되면은 고스란히 다 재고로 남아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무조건 동대문 십, 중국 사입 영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실수가 있을 수밖에 없고 실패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실패해도 괜찮을 정도의 스케일로 가려면은 동대문에서 사입을 하시면서 연습하는 기간을 가지셔야 된다. 의류 카테고리를 하시려고 하신다면은 저는 이렇게 추천드리고, 초반 사입 비용을 삼백에서 사백으로 하려고 하신대요. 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물론 뭐 주문이 많이 들어오면은 그 주문량을 쳐내기 위해서 삼사백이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은 초반에 사입 비용은 최대한 적게 이렇게 좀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보시면은 뭐 수량은 제품당 세 개씩, 그리고 막 초반 상품수 오십 개 뭐 이렇게 계산하시고 있는데, 일단 계산 방식 자체가 잘못됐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시장을 읽고 트렌드를 파악하고 수요를 읽는 방법부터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거에 맞는 상품을 하나씩 들고 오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거를 동대문에서 찾는 연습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시간도 줄이고 비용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꼭 이렇게 천천히 step by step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삼사백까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제가 얘기한 대로 안 하고 그냥 중국에서 팔 정도의 비율을 한 제품당 세 개씩 해서 쫙 사입을 해오면 어떻게 될까요? 올리면 팔릴 것 같잖아요. 안 팔려요. 물론 팔려도 문제예요. 왜 팔려도 문제냐면 세 장이면은 금방 빠져버리죠. 그럼 바로 reorder를 해야 되는데 reorder를 하면은 일육팔팔에서 넘어오는 거 적어도 십사 일, 십오 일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동대문으로 연습하시는 게 무조건적으로 맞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 뭐냐면은 일육팔팔 사입할 때 배송 비용은 얼마인지, 이거는 제품마다 달라요.
제품의 무게마다 다 다르고 부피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배송 대행지에 따라서 내가 배송 대행지에 결제 대행이랑 배송 대행을 넣었는데 그게 총 금액이 얼마가 나왔는지를 견적 비교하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할 것 같고요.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는지 그냥 십사 일 잡으면 됩니다. 만약에 지연되면은 더 지연되는 거고요. 처음부터 중국 제품으로 하시는 거는 저는 비추천드립니다. 물론 이후에 내가 동대문 제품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고 아 어느 정도 감이 좀 잡히면은 중국 사입을 조금씩 섞어주는 건 괜찮습니다만은 저는 중국 사입의 품목을 여러 개로 늘리는 거를 추천드리지 않아요. 나중에 주문이 터져도 문제가 됩니다. 경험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중국 제품 같은 경우는 최대한 작게, 스큐도 최대한 작게 해가지고 딱 몇 품목에서 판매량을 대량으로 빵 터트리는 게 훨씬 더 중요하지, 여러 개 좌좌좌좌 올려놓고 그걸 관리한다는 것 자체가 애초에 말이 안 됩니다. 중국 사입으로 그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지금 전역을 앞둔 군인이면은 의지가 활활 타오를 거예요. 그럴 때일수록 조금 더 침착하게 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검색 광고인데 왜 저거 혼자 노출수가 저렇게 압도적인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세팅은 키워드 제외하면 다 똑같은데 그냥 키워드 빨인 건가요? 음... 이 정도면 뭐 비정상적인 수치는 아니에요. 이건 되게 중요한 내용인데 어, 왜 저렇게 높냐, 어디서 들어왔냐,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어디서 노출된지는 저도 몰라요. 물론 이제 광고 보고서, 다차원 보고서 들어가면은 어떤 이제 구좌에서 노출됐는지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걸 알아봤자 별로 의미가 없어요. 어떤 거를 더 잘 아셔야 되냐면 쇼핑 검색 광고의 큰 흐름이 변화가 됐다는 거를 아셔야 돼요. 이전에 쇼핑 검색 광고는 어땠었냐면 검색 광고기 때문에 검색으로 노출되는 광고였어요. 그래서 어떤 게 중요했었어요? 씨피씨 단가 그리고 순위가 되게 중요했었어요. 어떤 단가에 최적의 순위에 노출시키는지, 그리고 내 제품이 몇 페이지 몇 등인지 그런 것들을 조회하고 checking하고 이러는 게 중요했었어요, 이전까지는. 그런데 이게 지금 어떻게 바뀌고 있냐면 살짝 쿠팡스럽게 바뀌고 있어요. 쿠팡스럽게가 무슨 말이냐면 쿠팡은 비검색 영역을 힘을 많이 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어떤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내 제품이 노출되는 것도 노출되지만은 거기에 더해서 내 제품을 살 것 같은 사람에게 찾아가서 검색하지 않았는데도 노출이 된단 말이에요. 자, 이게 되면 어떤 게 되냐면 에스에이인데도 불구하고 볼륨이라는 게 올라가요. 그래서 쇼핑 검색 광고는 원래 기본적으로 효율이 되게 좀 받쳐주는데 거기에 볼륨까지 좋아지니까 지금 쇼핑 검색 광고가 이전보다 더 볼륨은 커지면서 효율은 조금 떨어졌지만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정도의 효율을 보여주면서 지금 흐름이 그렇게 변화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내가 지금 노출수가 다른 거는 막 십, 이십 이런데 이것만 혼자 삼천칠백이야. 이거 왜 그렇지? 이거는 비검색 영역의 알고리즘에 의해서 노출됐을 것이다. 그러면은 이 삼천칠백이 왜 나왔지 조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이 삼천칠백으로부터 내가 클릭을 얼마 받았고 전환은 얼마가 일어났지, 그리고 전환이 일어났을 때 전환당 비용은 얼마이지, 이런 것들을 checking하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그러면은 쇼핑 검색 광고가 이제 비검색 영역을 확대하고 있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하긴요, 돌려야죠. 전환당 비용을 체크하면서 돌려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쇼핑 검색 광고는 끄는 게 아니라 다 켜놓긴 해야 된다. 왜 다 켜놓는 게 또 중요하냐 하면은 포유 로직 때문에 그래요.
For You logic이 뭐냐 하면은 한번 클릭을 한 제품은 며칠 전에 클릭을 한 제품이다 라고 해서 개인화된 화면에 뜨거든요. 이 For You logic이 활성화되면서 내 제품이 한 번이라도 네이버 유저에게 클릭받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쇼핑 검색 광고는 다 켜놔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입찰가를 조절하면서 최적 구간을 맞춰놓고 돌려야 되는 건 맞지만요. 그리고 얼마 전에 그거 보셨을 겁니다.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admin 로그인 하면은 개인정보 뭐뭐에 동의하시냐고 그런 거 알림 받아보셨죠? 그 말은 뭐냐면 지금 이제 그런 거에 다 동의를 하면은 네이버에서 얼마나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겠습니까? 그죠? 그 사람들이 For You logic이나 알고리즘 이런 거 들어보셨잖아요. 자세히 몰라도 돼요. 그냥 개인화된 화면. 옛날에는 남자 니트 치면은 남자 니트의 검색량에 따라서 구매 건수나 전환율이나 이런 것들을 점수화 해가지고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이런 식으로 등수로 나열했잖아요.
키히님 구독 감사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사람마다 남자 니트를 원하는 디자인이 다 다르잖아요. 그거에 맞게 최대한 그 상품을 살 것 같은 사람에게 최적의 결과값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연구하고 있다. 네이버가 여기에 힘을 쓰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 흐름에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가야 되냐면은 스마트 스토어가 망했네가 아니라 후발주자도 어떻게 하면은 바뀌는 판도에서 노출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을까를 면밀히 따져봐야 되고 조사를 해봐야 된다는 거죠. 저는 그냥 주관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옛날의 스마트 스토어보다 지금 스마트 스토어가 훨씬 더 후발주자 입장에서 진입하기가 쉬운 시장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딱 마침 스마트스토어 열풍도 꺼졌겠다. 그리고 비검색 영역이나 아니면은 노출 구좌 자체가 훨씬 더 확장됐겠다. 이런 것들이 다 맞아 떨어지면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막 들어온 후발주자들도 할 줄만 안다면 훨씬 더 스마트스토어가 훨씬 더 좋은 시장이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에프에이도 마찬가지고요. 파워링크도 마찬가지예요. 결국 이 For You logic이 뭐냐면 네이버 내에서 얼마나 큰 점유율을 내가 가져갈 수 있는가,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이버 안에 정말 다양한 콘텐츠가 있잖아요. 네이버 뉴스라든지 메일이라든지 카페, 블로그 이런 거 있잖아요. 어딜 가도 내 상품이 뜰 수 있게만 만든다면은 스마트스토어 어렵지 않아요. 빅파워 등급까지는 금방 갑니다. 그리고 뭐 live commerce에도 똑같이 For You logic이 적용되고요. 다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지금 스마트 스토어는 점유율 싸움이다. 어떻게 하면은 최대한 많은 콘텐츠에서 내 상품을 노출시킬 수 있게 하는가, 그 방법만 알면은 훨씬 더 매출을 빠르게 낼 수 있고요. 스마트 스토어는 진짜 압도적인 정산 주기 그리고 압도적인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절대 버리고 가서는 안 되는 플랫폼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다시 돌아가서 그냥 키워드 빨인 건가요 했는데 키워드 빨일 수도 있겠네요. 그 키워드에서 이제 검색량을 많이 받아서 그렇거나 아니면은 대표님의 그 제품이 그 제품을 살 것 같은 사람들에게 많이 노출됐거나 둘 중에 하나겠네요.